번 어, 지금 이제 정적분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묶고 오른쪽으로 묶어보면 어, 하나가 적분이 처리가 되니까 이렇게 쪼개고 있는 건데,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디엑스에다가 더하기 일부터 이까지 x분의 일 dx. 자, 이렇게 나누게 되면 요 덩어리는 바로 엘엔엑스로 적분이 처리가 되는 거고 일, 이가 들어갈 테니까 ln 이로 튀어나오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앞쪽에 있는 요 적분이 남은 건데 어, 얘 같은 경우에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일 자체를 t라는 문자로 이렇게 치환을 한번 해보면, 자, 왜 이렇게 치환을 거는 거냐면 순간적으로 내가 봤을 때 어떻게 적분해야 될지를 잘 모르겠어 가지고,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엔 루트 덩어리 자체를 치환을 한 방에 걸어버리는 건데, 이런 식으로 치환을 걸어버리게 되면 일부터 이까지가 들어갔을 때 영부터 일까지의 숫자가 튀어나오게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 t제곱이 되는 거니까 dx는 이티 디티라고 쓸 수가 있겠지. 그러면 이 모든 관계식을 대입을 했을 때 영부터 일까지 분모에는 뭐가 꽂혀야 되는 거냐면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이 t제곱이니까 그러니까 x는 t제곱 더하기 일이 되는 거라서 요놈의 x자리에는 t제곱 더하기 일이 들어가면 되는 거고, 분자는 내가 지금 t라고 치환을 했고, 근데 이제 dx는 이티 디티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나오는 숫자가 요 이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면서 영부터 일까지 t제곱 플러스 일분의 t제곱 dt가 되는 건데, 얘는 이제 유리함수의 적분이 된 거니까 일을 더했다가 빼는 식으로 처리를 해보면 영부터 일까지 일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일분의 일 dt. 자, 이렇게 남게 되는 거라서 얘는 t 마이너스 아크탄젠트 t로 적분이 되는 거지. 그래서 영이랑 일 같은 숫자 집어넣고 나면 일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하고 등장하게 되는데, 얘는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니까 요 숫자랑 아까 전에 나왔던 요 엘엔 이라고 하는 숫자를 더해가지고 정답은 어 일단 이제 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보이고 엘엔 이가 보이니까 이 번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지. 육 번에 이 번.